모기걱정, 여름 캠핑 퇴치 최강템, 가족여행의 필수템 휴대성과 기능성 겸비한 아이템 리뷰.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모기 퇴치 랜턴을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이 깔끔하고 휴대성이 좋더라고. 이게 랜턴 기능도 있어서 야외에서도 활용 가능해. 정격 전압은 이백이십 볼트, 소비 전력은 삼십 와트로 효율적이고 모기도 확실히 퇴치해준다니 여름 필수템이지. 집에서도 사용하기 좋고 캠핑 갈 때도 완전 유용할 듯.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캠핑 필수 아이템으로 AISOLOVE 무선 LED 휴대용 모기 퇴치기를 바로 가져와 봤음. 이건 모기 퇴치뿐만 아니라 LED 랜턴까지 겸용이라 밤에 야외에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완전 꿀템. 디자인도 깔끔하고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도 편함. 캠핑이나 소풍 갈 때 필수로 챙겨야겠어. 특히 에스오에스 조명 기능이 있어 위급 상황에서도 유용하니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디로퍼 휴대용 모기 퇴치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화이트 컬러로 디자인이 깔끔하고 캠핑이나 야외 활동할 때 진짜 필수템이네. 사용해보니 사 시간 정도 가는 배터리도 마음에 들고 작고 가벼워서 어디든 쉽게 들고 다닐 수 있어. 다만 홈매트랑의 호환성에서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훈증기로서의 역할은 확실히 잘해주더라고. 여름 끝나기 전에 이거 하나 장만하면 좋을 듯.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